저거 왠지 내가 창 닫아볼 것 같은데.
응, 저 부서져 놔둘게.
<laughs>
됐어.
어떻게 가나?
응? 알트 큐.
네. 이거 누르고 발탄 싱글?
응. 어. 싱글모드.
싱글 모드 입장할 때 입장하게 하고 이거 체크 풀어야?
입장하기. 그러면은 이제 골드 안 먹고, 깨도 골드 안 먹어. 깨도 골드가 안 들어온다고.
어떻게? 그럼 어떻게 하고 와야 되나?
마음대로 해.
우선 골드 보상 헤드 빼고 죽을까 생각해서 해.
응. 한 판이 아니야, 이거는.
그래, 두 판이라고.
아, 열 판도 할 수 있고, 이십 판도 할 수 있고.
그래. 뭔데 이건?
어? 버프. 어떤 것을 골라서 갈 것인가. 아,
이거? 공격시 소랑의 보호막 공격할 때마다 갱신.
오.
이게 좋은 것 같은데?
아무 효과 없이 도전. 이게 바로 나야.
<laughs> 아무 효과 없이 다녀?
아, 세상을 구하는 빛.
<laughs> 어?
세상을 구하는 메스더 게이지를 추가로
맞습니다. 무릎과 피.
무력화 피해량이 증가. 잠깐 잠깐.
잠깐, 왜? 왜?
디코에다가 자기 하는 거 공유해주자.
응. <laughs> 잠깐만. 연가 손가락. 카운터에 성공 무력한 중에서 공격 잠시 빨라진다고?
이게 카론카, 카운터랑 무력화가 잘 안되면 그거 하면 되고, 잘 되면 안 해도 되고.
이거, 이거 할까?
마음대로 해. 해봐. 나도 안 해봤어, 한 판도.
해봐. 적용하기?
응.
아, 맞지? 뭐, 뭐 던져야 될 거 있나? 아니, 뭐, 이거, 이거 던져야 될 거 없나?
기본적인 거 똑같이 들고 가면 되지.
어떤,
사 번 페이지 넣어놨잖아.
사 번? 맨 처음에 뭐였지? 아, 회수, 회수.
무력화 회오리 포단.
헤어, 헤어리 폭탄 삼 번. 삼 번. 삼 번. 삼 번.
징, 출발.
아, 이거 원래 날아가야지. 그지?
음, 날아가잖아.
왜 또 안 가? 손가락 굳었나? <laughs> 벌써부터 손가락 굳으면 안 되지. <laughs> 와우.
보험아 어디 생기는 거야?
아니, 얘, 여기서는 안 생긴 것 같아. 아, 이렇게 몸이 많이 생겼냐? 아, 그냥 술술술 지나갈 줄 알았더만.
술술 잘 지나가고
잠깐. 어. 가봐.
띵.
아이.
그냥 가면 또 혼자 하는 거니까.
그래도 돼?
응.
가자.
진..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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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너, 너 파란 거야.
보라색.
어, 보라색이야? 어느 순간에 써야 되지?
뭘. 처음에는 안 써. 두 번째 구슬 먹을 때 써.
아니, 다시 돌아올 줄 몰랐네. <laughs> 아니. 아, 무서워. 오빠, 저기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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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비 온다. 비 온다가
어, 문 닫아야 돼. 내 평가워. 뭐지? 여기서 때리면 안 되나? 어, 뭐지? 이게 뭔지 알아야지. 뭐야? 어, 뭐야? 어, 똑같이 있는 거야? 데미지 먹는 거. 예. 아씨. 왜 이래? 어, 어, 미쳤어. 여기 밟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니.
예.
아, 죽는다. 죽, 죽지는 않는데. 아우, 진짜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?
의리다.
아우, 진짜. 뭐야.
그거 빨간색 좀 피해야지.
알아, 알아.
아유, 화면에서 벗어나지 말고. 제가 뭐 하는지 모르잖아, 벗어나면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뭔가 회오리 안에 있어야 되잖아.
뭘.
더 돌아가더라도. 아니야? 어, 아이씨.
카운터다.
아까 써버렸다고, 아까 써버렸다고, 아까 써버렸다고.
왜?
야. 아이씨. 아, 피해. 아이, 진짜. 어, 어이, 쳤는데. 아우, 좀 늦어졌나? 뭐지? 몰라. 아이씨. 아이씨.
야,
카운터 좀 아껴야겠네?
됐네.
어, 카운터 좀 아껴야겠어? 언제 쓰라는 거야? 저, 저,
아, 필수는 아니야.
아이씨.
뭐 카운터 못 쳤다고 뭐 터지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. 구슬 먹는 거다.
구슬? 구슬? 잠깐. 구슬 먹고. 구슬?
무료화.
구슬? 어, 하나, 둘, 둘, 둘.
아, 그거 먹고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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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, 순서대로 먹으면 왜 그렇게 지나쳐?
아, 진짜.
아, 색깔 순서대로 먹어야지.
아, 그러네. <laughs> 아, 잠깐만.
어이, 뭐.
조용 좀 해봐. 아, 진짜. 분명히 지나쳐서 갔단 말이야. 다시. 봐봐. 아, 잠깐만. 아이씨. 아이.
일 번이 뭐가 되든 상관은 없지만,
아, 그래. 근데, 어, 분명히 따로, 아,
빨간 파랑 빨간 파랑 먹어야지.
알았다고. <laughs> 아는데 왜 또, 왜 따라올 줄 알았다고. 나 따라, <laughs> 아니야. 가. 아, 다시 가. 아이씨. 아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아, 오색깔.
아우, 너, 늦었어.
어디 갔어?
자격. 내가 말했지. 숨어가지고 있으면 숨으면 이제 부족한다고. 고등한다고.
이제 두 번째인데? 이제 구슬 먹기.
아, 딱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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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화, 무력화, 어.
두 개, 세 개. 이거 삼 번?
삼 번 먹고, 한 방에 되네. <laughs> 회오리 스탄 딱 걸렸네. 네, 방금 무력화예요. 구슬 다 먹, 네 개 먹고,
나, 내,
아니, 아니요. 그냥 보험하겠어요. 네.
어, 공격시. 아이, 놓쳤어, 씨. 카운트가 오래되네. 아니야, 체크 안 해.
본드 체크 해제했어요. 그냥 연습한다고.
깨면 이제 먹지 뭐, 씨.
아니, 체크 해제했으니까 깨도 못 먹어. <laughs> 말 그대로 연습이야.
연습해보고.
잘 되면 이제 다른 캐릭터는 못 본,
아이.
그죠? 서포터니까.
이씨.
한 번 더 구슬 먹기.
아니잖아. 아니야?
어, 밟고 있잖아. 둘, 셋, 넷, 회오리 수탄 던져.
샷.
원래 여기에서 왜 있어도 되는데 자기한테 외우 쓰라고 컨트롤 S 눌러라고 하면은 <laughs> 손가락 꼬일 것 같아. 깼어. 영줄 깼어. 파풀이야? <laughs>
아, 아, 씨. 이거까지 깨는 거 봐.
이간 성칼한 적이 한 번도 없잖아.
이건 큰게, 그 낙하. 아,
저기 왼쪽에 던전지 내리면 돼.
아, 그렇구나.